드디어 엔비디아 RTX 5090의 재고가 많아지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엔비디아 subreddit에 올라온 한 사용자의 글에 따르면 미국 마이크로센터 댈러스 지점의 최고급 수랭식 모델인 에이수스 ROG 아스트랄 LC RTX 5090이 다량으로 입고 및 진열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다만 이 제품 가격은 3,719달러였으며 에이수스 터프 또는 아스트랄 공랭식 모델처럼 더 저렴한 제품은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즉 에이수스는 엔비디아 공식 MSRP 대비 70% 높은 가격의 모델만 제조 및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이런 에이수스의 행태에 소비자들의 반응은 냉담한 상황입니다. 대다수의 레딧 이용자들은 3,700달러가 넘는 RTX 5090의 가격표가 강도라고 표현했고 구매하면 자발적으로 강도를 당할 수 있다고 비꼬았습니다. 이 가격에 누가 제품을 구매하냐는 내용도 많았습니다. 사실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으나 에이수스가 엔비디아로부터 GB202 칩을 받으면 이걸 선별하지 않고 죄다 가장 비싼 모델인 아스트랄 LC로 만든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건 이런 대형 오프라인 매장뿐만 아니라 온라인 소매점에도 RTX 5090의 재고가 길게 돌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즉 RTX 5090 공급이 이전보다 나아졌거나 폭발적인 수요는 지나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비디오카즈는 에이수스와 마이크로센터는 게이머들이 이런 터무니없는 가격을 지불할 의향이 없다는 걸 깨닫게 될 것이라며 결국 다른 저렴한 모델을 내놓거나 아스트랄 LC 역시 3,400달러로 인상되기 전 출시 가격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4월 16일 출시되는 RTX 5060 Ti의 출시 전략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윈도우 센트럴의 기자 케일 헌트는 RTX 5060 Ti의 리뷰 엠바고 해제일이 판매 날짜와 동일한 16일이라는 점이 불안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보통 엔비디아는 다른 RTX 50 시리즈를 발표할 때 리뷰 공개일과 제품 출시일을 겹치지 않고 일정한 간격을 두는데요. 그래야 소비자들이 리뷰를 확인하고 제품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RTX 5060 Ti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진행되면서 사실상 구매 대기자들이 리뷰를 보지 못한 채 제품을 구매해버릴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XX60 시리즈는 세대를 불문하고 인기가 높은 편이며 실제로 스팀 하드웨어 설문조사에서도 3060, 4060이 1, 2위를 차지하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즉 RTX 5060 Ti의 수요도 굉장히 높을 테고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리뷰를 기다리지 않고 줄 서서 제품을 구매할 것으로 보이며 결국 부정적인 리뷰가 나오더라도 초기 판매량에 영향을 주지 못하게 됩니다. 만약 정말 RTX 5060 Ti의 성능이 실망스러운 수준이라 엔비디아가 이런 전략을 펼치는 거라면 거참 똑똑하네요. 한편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은 Gate All Around GAA 기반 차세대 공정 기술이 엔비디아 프로세서 성능을 20% 향상시킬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타임즈에 따르면 황 회장은 GTC 2025 질의응답 세션에서 이와 같이 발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황 회장은 엔비디아 GPU의 성능 향상은 아키텍처 및 소프트웨어 개선으로 인한 것이 가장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RTX 50을 보면 딱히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황 회장이 말한 성능 향상치를 얻게 되는 건 2028년경 출시로 예상되는 파인만 아키텍처 기반 GPU입니다. 엔비디아는 1세대 공정 기술은 바로 사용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 파인만 기반 GPU는 2세대 GAA 공정 기술로 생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TSMC의 경우 N2P 공정으로 보이며 이 공정이라면 황 회장의 발언대로 실제 20%의 성능 향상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